예, 아까 앞에서 Levi-Civita connection 얘기하기 전에 그냥 일반적인 connection에서 parallel transport하고 geodesic을 얘기를 했을 때는 예, 거기서는 이제 metric이 전혀 역할을 안 했었다고요. 하지만 이제 Levi-Civita connection을 주로 쓰기로 결심을 한 순간 예, connection과 metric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연결고리를 가지게 되는데 예, 그럼 Levi-Civita connection에 관한 geodesic equation의 solution은 뭔가 metric에 관한 정보도 담고 있어야 될 것 같잖아요. 예, 해보면 그게 사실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예, 여기 결론을 너무 쉽게 노출을 해버렸는데 Levi-Civita connection에 관한 geodesic, 여기서 geodesic은 이제 일단 parallel transport 위주로 정의를 했다고 쳤을 때 좀 따져보면 예, 그 geodesic은 적당히 가까운 두 점 사이를 연결하는 커브의 길이를 논하는 관점에서 예, 최소 길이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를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증명 과정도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 manifold 위에 적당히 두 점을 찍고요. 그 위에 적당히 아무 커브나 그리고 그 커브의 proper length에 해당되는 거를 이런 식으로 적분식으로 적을 수 있겠죠. metric이 애초에 infinitesimal한 인터벌마다 길이를 정의를 하는 거고 그거를 쭉 이어서 적분을 해버리면 전체 길이가 나올 테니까. 그래서 이제 x를 어떤 s라는 파라미터에 대한 parametric 커브로 적, 적었을 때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요 square root 안에 있는 combination을 뭐 적당히 아- 이름을 아무거나 붙였다고 쳤을 때 예, 이걸 뭐 R이라고 부르죠. 그러면 역시 variational principle을 이용을 해가지고 예, 저 길이가 최소가 되는 path를 골라내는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냥 standard한 방식으로 예, x dot의 variation에 의한 부분과 x의 variation에 의한 부분으로 나눠서 적을 수 있고 우리가 예전에 이제 flat space에서 그 직선 구하고 하는 거 했을 때는 요 metric이 상수였는데 이제 그때에 비해서 달라진 거는 metric이 더, 더 이상 상수가 아니니까 metric 자체를 coordinate에 대해서 미분한 놈들이 들어온다는 거 하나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예, 특수상대론에서 그 proper time 정의할 때랑 뭐 비슷한 식으로 이건 오히려 이제 시간 안 들어가고 그냥 거리만 공간 좌표만 들어가는 거니까 proper length라는 말은 더 쉽게 요 적분에 들어오는 combination으로 잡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오일러 라그랑주 equation 유도한 거를 이 proper length 기준으로 다시 적으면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고요. 요 R에다가 D, S 미분 들어오는 combination들을 재조합하기만 하면 되는데 자, 근데 이제 조금 더 조작을 할 수 있는 게 여기저기 그 metric의 미분들이 들어온단 말이죠. 특히 이제 이쪽에서 metric 미분이 한번 들어오고 저쪽에서 metric 한 번, 미분이 한번 들어오고 그래서 예, 좀 정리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정리를 해보면 저 앞에서 들어온 거는 어떤 식으로 적을 수 있느냐, 예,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앞쪽에서 지에이비라는 metric을 L로 미분을 하는데 L로 곧장 미분을 하는 게 아니라 parametric curve를 통해서 예, chain rule을 통해서 미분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윗줄에서 이미 기다리고 있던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partial A, G, B, C component가 예, 이거는 그냥 윗줄에서 있던 걸 그대로 물려받은 거고요. 자, 그래서 앞에 이제 저 x coordinate 두 번 미분한 건 그냥 그대로 놔두고요. 뒤에 term들을 좀 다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그 엑스비의 미분, 엑스씨의 미분 두 개는 뭐 순서 바꾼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 그냥 저 summation 되는 dummy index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래서 예, 여기 보면은 이 괄호 안에 있는 term 중에 BC 이쪽은 이미 symmetrize가 돼 있지만 여기에서 비씨는 symmetrize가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저 뒤에 곱해지는 B의 미분, C의 미분이 그 symmetric part만 뽑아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예, 전체적으로 이분의 일을 앞으로 묶어내고 symmetric combination만 써줘도 답이 같아지고요. 근데 이렇게 적어놓고 보면 예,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약간 dummy index만 살짝 바꿔서 다시 쓰면 예, 앞에는 그냥 두 번 미분한 term이 나오고 뒤에는 한 번 미분한 데다가 저 connection, 그러니까 Levi-Civita connection coefficient를 곱해준 모양이 정확히 나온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뭐 일종의 그 unit normalized tangent vector를 이렇게 정의를 한다고 어, 밑에다 미리 써놨군요, 제가. 예. Unit normalized tangent vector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한다고 치면 unit normalization은 metric 가지고 하는 거고요. 예. 그 tangent vector를 기준으로 하면 지금 저 위에 적은 식은 그냥 곧장 예, geodesic equation 저 U를 대입한 geodesic equation이랑 완벽하게 일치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인 connection을 가지고 geodesic equation을 적었을 때는 그 솔루션이 뭐 metric에 관한 정보를 사실 모른다고 봐야 되는데 지금 이 Levi-Civita connection을 가지고 geodesic equation을 적으면 그것도 unit normalization을 이제 포함해서 적으면 그게 저 예, 길이 적분의 variation을 취해서 minimal length path를 뽑아내서 나오는 결과랑 정확히 일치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geodesic이 직선에 가깝다라는 사실과 최, 최단 길이를 갖는다는 사실이 일반적인 connection에 대해서는 예, 따로따로 성립할 수 있는 건데 Levi-Civita connection에 대해서는 같이 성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한 이유는 예, 이게 바로 뭐 그러니까 시간 coordinate를 추가한다는 거 말고는 거의 뭐 스토리를 바꿀 것도 없이 그냥 바로 일반 상대론의 point particle의 dynamics를 기술하는 데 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미 특수상대론 할 때부터 예, point particle의 Lagrangian을 잘 적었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massive particle과 저 massless한 photon을 둘 다 기술하기 위해서 Lagrangian의 모양을 저 auxiliary variable E라는 걸 도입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적은 거 기억할 겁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거는 metric이 더 이상 flat metric이 아니라 curved space의 일반적인 metric으로 달라진 거 딱 그거 하나예요. 그래서 예, 그 에타를 G로 바꾼 거 말고는 이거 지금 copy and paste가 되는 노트니까 예, 진짜로 copy and paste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특수상대론에서 했던 조작들을 거의 그러니까 비슷하게, 똑같이는 아니지만 metric이 바뀌어서 비슷하게 할 수 있는데요. 예. mass가 영보다 큰 경우에 E에 대한 variation을 취하면 이제 그 variation이 영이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특정한 E가 나오고요. 그거를 다시 액션에다 대입하면 그냥 예, proper time 적분으로 표현되는 좀 더 친숙한 액션 모양으로 되돌아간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고, 반면에 x에 대한 variation을 취하면 예, 역시나 이제 그 x에 관한 이차 미분 방정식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이 액션을 variation을 취해가지고 이 equation을 얻는 과정이랑 저 앞에 그냥 square root 붙은 폼을 가지고 유도하는 과정이랑 보면 뭐 아주 많이 다르진 않지만 square root가 없다는 점에서 이쪽 요 quadratic한 모양의 액션을 가지고 조작을 하는 게 계산이 조금 더 편리한 면이 있어요.
그리고 예, 그 앞에 square root 있는 모양에서 했을 때랑 뭐 크게 다르지 않은 조금은 더 편리한 계산 과정을 거치면 뭐 여기 지금 이 노란 박스 안에는 대단한 말을 쓰고 싶어서 비워둔 게 아니라 예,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보시라는 말을 쓰고 싶었고요. 예. 해보면 결과적으로 그냥 proper time의 tangent vector니까 그 four velocity, unit normalized four velocity vector에 관한 geodesic equation이 고스란히 나옵니다. 그리고 똑같은 과정을 mass가 영인 경우에 대해서 하면 예, tangent vector가 null vector여야 된다는 컨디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 x에 대한 variation 취하면 뭐 위의 경우랑 별로 안 다르니까 같은 연습 문제를 반복을 해볼 수 있을 거고, 여기서도 예, 역시 geodesic equation이 똑같이 생긴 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 그냥 time 없이 한 유클리드 경우랑 예, 요 time이 있는 상황에서 상대론에서 mass가 있는 경우랑 mass가 없는 경우 세 가지를 놓고 보면 이 tangent vector의 normalization만 달라지는 거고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영이냐. Geodesic equation이라는 사실은 세 경우 다 똑같이 성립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일반상대론 뭐 도입하기, 그러니까 일반상대론 범위에 들어오기 전부터 벌써 여러 번 강조한 게 뭐였냐면 전자기의 방정식이 예, 로렌스 힘 방정식과 맥스웰 방정식 두 개로 나뉘는 것처럼 일반 상대론에서도 point particle에 관한 방정식과 필드에 관한 방정식 두 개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예, point particle에 관한 방정식은 오늘 connection, metric, 그리고 그 둘 사이를 연결하는 과정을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미 다 방정식 setup은 완벽하게 끝난 거예요. 예, 일반 상대론의 양대 방정식 중에 절반, point particle의 방정식은 예, 완벽하게 setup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시 적은 요약이고요. 근데 물론 이제 방정식을 setup만 했다고 물리가 다 되는 게 아니라 예, 방정식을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을 해가지고 솔루션을 찾고 그 솔루션의 의미를 좀 따져보고 해야 되는데 실험이랑도 비교하고. 근데 이미 봐서 알겠지만 예, 방정식이 되게 nonlinear 하잖아요. 여기 감마라는 거랑 U라는 거랑 이렇게 곱해져 있는 꼴을 보면 nonlinear 미분 방정식들은 대체로 잘 안 풀린다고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이제 손으로 못 풀고 뭐 컴퓨터에다 넣고 풀고 하는데, 예, 뭐 오늘은 이제 시간이 다 갔지만 다음 시간부터 얘기할 게 뭐냐면, 우리가 그냥 예, 뉴턴 역학에서 방정식을, 운동 방정식을 풀 때도 뭐 에너지 보존, 운동량 보존 같은 걸 잘 활용하면 문제가 훨씬 쉽게 풀리는 것처럼 예, 일반 상대론에서도 대칭성이 적당히 주어졌을 때 그 대칭성과 결부된 보존 법칙을 잘 활용을 하면 그나마 어려운 방정식들이 쉽게 풀리는 경향이 있다는 거를 차츰차츰 배우게 될 겁니다.